이런 걸 우리가 미치광이 전쟁광이라고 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고, 이 한반도를 과거에 무슨 왕조 시대도 아닌 몇백 년 전으로 돌리겠다는 발상입니다.
북한이 일반적인 경우라면 저렇게 참지 않는데 이런 거를 다 참았던 건 오히려 정보가 샌 게 아닌가.
김정은을 이렇게 칭찬하고 <laughs> 그다음에 솔직히 고마워해야 될 정도예요. 그런 정도의 도발에 그렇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다는 거는 그건 뭐냐면은
사실 안보도 민주당이 더 잘합니다.
법이 조금 구멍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북한도 포섭되면서 상대방과 통모하지 않고도 전쟁을 만약에 유도를 했다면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을 만들어야 됩니다.
네.
무인기 얘기 나온 김에요. 오늘 이제 북한의 무인기를 윤석열이 보냈지요. 그런데 한두 번 보낸 게 아니더라고요. 여러 차례 보낸 것이 드러났습니다. 오늘 2부에 김병주 최고위원 모시고 주블리의 제목을 저희가 바꿨습니다. 주블리 안보특강에서 주블리의 손자병법으로. 이 김병주 최고위원이 손자병법 전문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손자병법 가지고 적용을 한 걸 지금까지 여러 뭐 여기에도 적용하고 경제에도 적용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민주주의에 적용을 해가지고 책도 펴내고 그래서 주블리의 손자병법 오늘부터는 그렇게 가려고 하는데
강의도 하셨고.
그거 이름을 좀 바꿔보시지.
어떻게 해요?
주블리가 아니라 주벨리로 하세요. 마키아벨리.
아, 그거는 본인이 지으신 이름이라.
<laughs> 글쎄 알합니다.
예.
러블리하다고 본인은 굉장히 강조를 하시는데 no.
예, 주블리. 예. 그것도 우리가 또 이름을 김병주를 다른 뭘로 바꾸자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아니 마키아벨리와 손자병법이 만나는 거 한번 보고 싶어서.
그렇긴 하겠네요. 주블리의 뭐. 근데 제가 뭔 얘기 하려고 그랬죠?
몰라요.
김진애 의원님 때문에 잊어버렸잖아요.
드론 무인기 외환
무인기. <laughs>
무인기.
유치.
어제 무인기가 여러 번 침투한 그 사실을 제보를 받아서 공개를 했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10월 3일 날은 좌표로 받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북한의 15관사라고 해서 관저로 15관저.
네. 십 어디에요, 여기는?
15관저는 평양에 있는 아주 주요 핵심 시설입니다.
예.
김정은의 숙소로 추정이 되고 그 부근이 이제 핵심적으로 노동당 1호 청사나 호위사령부 또는 김일성 종합대 외무성 내각 종합청사 등 핵심 그런 기관들이 있는 겁니다.
아, 음. 쉽게, 쉽게 북한 지도부가 몰려 있는 곳이네요.
네네. 우리로 얘기하면 한남동과 용산 지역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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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통령실과 뭐 이런 지역에 보냈던 걸로 보이고요.
음,
이것이 전투 실험을 한 결과에 의하면은 한 1km 상공에서 삐라를 투하하면은 한 지상에 한 2km 정도 범위까지 떨어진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이것은 북한의 심장부에 자극을 줘서 도발을 우리에게 대응 도발을 유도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의심이 되는 거죠.
음, 아, 쉽게.
윤석열이 무인기에 얼마나 관심을 많이 기울였는지 지금 증언들이 계속 나오는데요. 그때 2023년 1월에 무인기 관련 회의를 직접 열었는데 이때 또 격노를 했대요. 이제는 격노 잘해. 요즘에도 뭐 덥다고 격노, 약 없다고 격노, 뭐 운동 안 시켜준다고 격노, 다 거짓말인데 그냥 격노요. 근데 그때 이종섭 국방장관, 김태효 차장, 김용현 경호처장, 김승겸 합참의장, 엄동환 방사청장 이렇게 참석을 했는데 북한 무인기가 우리 영공을 그때 22년 12월에 침투했죠. 그 대책회의를 열었는데 그때 이제 우리도 대응한다라고 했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에서 오히려 아이디어를 얻은 것 같아요. 그래, 우리도 만약에 무인기를 보내는데 그것도 그냥 김정은이 대가리에다가 탁 보내면 완전히 돌아가지고 한 방 쏘지 않겠어? 그러면 그걸로 계엄을 선포하면 되겠네. 이렇게 연구를 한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보냈는데 끔찍을 안 해. 야, 또 보내, 또 보내. 그래가지고 보내는 것도 그 김정은 15호 관저란 말이에요. 거기가 바로 김정은이 머물고 있는 곳인데 저기에 보냈다. 북한은 김정은 이름만 함부로 불러도 지금 돌아버리는 그런 나라인데 저기에 무인기를 보냈다? 그러면은 뭐 목을 따러 왔나? 뭐 이렇게 해서 바로 반격이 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하늘이 도운 거죠. 우크라이나 때문에 지금 정신이 없어서 그거를 안 했는데 만약에 윤석열이 바라던 대로 북한이 반격하고 뭔가 도발을 했다면 곧바로 계엄을 그걸로 해서 했겠죠. 그렇지만 그런 일들이 일어났었고 무인기가 떨어졌답니다. 이렇게 보고하니까 막 박수치고 환호하고 난리가 났대요.
그러니까 이게 윤석열이 그냥 단순히 그 도발 정도가 아니라 저는 뚜렷하게 전쟁을 일으킬 목적까지 가졌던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이건 단순히 계엄이 아니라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는 것이 의심될 정도인데 이런 걸 우리가 미치광이 전쟁광이라고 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 우리가 이제 노상원 수첩에도 보면 이런 북풍이라든가 여러 가지 논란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드론기와 관련된 외환이든 그게 일반 이적죄든 이 부분에 대한 수사도 돼야 되고 노상원 수첩에 대한 진상규명도 돼야 된다. 특히 북풍 공작이라든가 야당 정치인을 참살하겠다 이런 것은 이 한반도를 과거에 무슨 왕조 시대도 아닌 몇백 년 전으로 돌리겠다는 발상입니다. 이 전쟁광에 대한 처벌뿐만 아니라 저는 이것에 대해서 동조하거나 또는 이것을 은폐하려고 했던 군 전반에 대한 개혁이 반드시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에 안규백 국방부 장관이 제 생각에는 장관이 되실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있어서 전면적인 군 개혁에도 좀 속도를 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히려 그 용산으로 이전을 하면서 안보적인 부분이 많이 뚫렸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보기관들이, 세계 각국의 정보기관들이 뭐 대통령실의 움직임을 다 알고 있었다고 하는데, 북한이 일반적인 경우라면 저렇게 참지 않는데 이런 거를 다 참았던 건 오히려 정보가 샌 게 아닌가. 매번 윤석열 전 대통령이 뭐 비상대권 입에 달고 살았다고 하니 이에 대해서 북한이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전략적으로 회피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전 정부의 무능 때문에 오히려 전쟁이 조금 방지된 측면이 있지 않은가라는 역설적인 생각도 해봤습니다.
아니, 확실히, 아니, 우리가 정말 김정은을 이렇게 칭찬하고 <laughs> 그다음에 솔직히 고마워해야 될 정도예요. 그런 정도의 도발에 그렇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다는 거는 그건 뭐냐면은 제가 보면은 김정은이 똑같이 <laughs> 우리 백운기 앵커님하고 똑같은 생각 갖고 있을 거야. 저 미친놈. 저거, 이거 뭐냐면 김정은이야말로 정동영 이상으로 여태까지 할아버지가 해왔던 거, 자기 아버지가 해왔던 작전, 어떻게 하면 살아남느냐, 우리를 어떻게 하면 지키느냐, 이거에 대해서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챙겨보는 사람인데, 아니, 나만 해도 여태까지 이런 적이 있습니까? 아니, 뭔가 우리한테 뭘 해달라고 하거나 뭔가 뭘 어떻게 조절을 하거나 이랬지, 이런 식으로 할 줄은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미친놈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보기엔 그것 때문에 안 넘어온 것 같아요. 이거는 뭐가 있는 거다. 뭐가 있어서 만약 그게 간다라고 그러면은 우크라이나 때문에 자기네들이 경황이 없는 것도 있지만 만약 뭐가 벌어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기네들 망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당연히 아는 건데, 더구나 군사력이나 이런 거에서 명확하게 북한이 너무 낮은데 이걸 아니까 그렇게 그런 거를 딱, 그래서 요번엔 그러니까 말하자면 김정은의 생존을 위한 지혜가
예.
우리한테 도움이 되기도 했다.
김정은도 이제 통치를 한 지 얼마나 됐죠?
벌써 한 7년쯤 됐죠.
꽤 됐죠.
벌써. 그러니까 아니, 그 윤석열보다 훨씬 더 오래된 거 아니에요? <laughs> 하여튼간에.
그러니까 이제 나름 판단력이 좀 더 생긴 거죠.
그럼요. 그럼요.
저 이거 하나 좀 비교를 하고 싶습니다. 윤석열 같은 경우에는 전쟁을 일으켜서라도 내 장기 집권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현 정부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납북자 가족 모임에서 대북 전단 하려던 거 중단하겠다. 저 이거 굉장히 주목을 합니다. 납북자 가족 모임이 밝힌 내용을 보면은 정동영 통일부 장관 후보자, 김남준 차관, 윤후덕 의원이 직접 전화를 해서 이분들의 얘기를 듣고 설득을 했다는 거예요. 이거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이 전단산포라는 게 아마 이 위헌 논란까지 가서 굉장히 복잡한 문제이고 접경 지역 단체들이 모여가지고 제발 우리 불안해달라고 호소해도 끊겼다가 됐다가, 그러니까 이게 처벌만이 아니라 현 정부에서는 이 사람들을 설득해서 이렇게 북한을 도발할 수 있는 행위를 스스로 멈추게끔 했다라는 것은 정말 누가 안보와 평화에 있어서 실력이 있는가, 윤석열 정부와 이재명 정부의 접근법이 얼마나 다른지를 저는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이다. 그래서 경제는 민주당 요즘 우리가 주장하는데 사실 안보도 민주당이 더 잘합니다. 국민들의 생명을 지키는 데서 더 지혜롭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법으로 겁박하는 게 아니라 설득하고 조율하는 게 정치인데 지금까지는 정치가 없었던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정권이 바뀌어서는 정말 정치로 해결하는 문제가 있었던 거고 그걸로 지혜롭게 해결됐다고 생각합니다.
김정은이 7년이 아니고 2배예요. 14년입니다.
오.
14년이 됐어요.
김정일이 사망한 게 2011년이네요.
벌써. 그러네요. 그러네요.
벌써 그렇게 됐습니다.
벌써 꽤 됐네.
그러면 14년이고 그전부터 후계자 수업 받았고
그러니까 저기 뭐 문재인도 거쳤고 다 거쳤잖아요.
다 거친 거죠.
박근혜도 거쳤고 문재인도 거쳤고 다 거쳤으니까.
예. 그러니까 벌써 통치 기간이 14년째니까 이제는 피딱피딱 하는 것보다 분석하는 거죠.
나.
뭐지? 왜 이놈이 이렇게 하지? 그러면서 또 여러 가지 또 정보도 있고, 윤석열이 지금 아주 코너에 몰려 있는데 이자가 그러면 우리가 도발하면 그거를 계기로 이렇게 획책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까지 분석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근데 김정은 숙소로 추정되는 곳에 <laughs> 드론과 무인기를 날렸었다.
나.
이거는 정말 전 세계의 사람들이 들으면 정말 소름 끼치는 일이에요.
정말 예.
누가 봐도 전쟁을 일으킬 목적이 명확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끔찍한 행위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란 특검이 외환죄 쪽에 이제 초점을 많이 맞추고 있습니다. 정구승 변호사님, 지금 외환죄 중에서도 일반 이적죄 이쪽에 지금 맞추는 것 같죠, 혐의를?
예. 예. 왜냐하면 이제 외환죄 같은 경우에는 통모, 외국과의 통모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외환 유치죄는 그렇기 때문에 북한이 외국인가, 그리고 통모에 대해서는 사실상 입증이 불가능하죠.
외환 유치죄는.
김정은이 연락이 와서 사실 윤석열이 이렇게 요청했습니다라는 진술을 받아내지 않는 이상 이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반 이적죄, 그것만 하더라도 무기 또는 3년 이상의 징역을 예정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강력한 그 혐의이기도 하고요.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는 지금까지 예상을 못했죠. 대통령이 이렇게 미치광이처럼 전쟁을 획책하려고 했다라는 사정 자체를 예상하지 못해서 법이 조금 구멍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북한도 포섭되면서 상대방과 통모하지 않고도 전쟁을 만약에 유도를 했다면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을 만들어야 됩니다. 군형법에 있는데 그거는 군형법의 대상이 대통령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좀 의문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특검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일반 이적으로 의유를 해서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저도 똑같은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이제 앞으로 개헌을 분명히 하게 될 텐데 이 외환죄, 아니 우리가 항상 얘기하면은 가장 그야말로 위험이 있다라고 하는 건 북한인데 또 아이러니컬하게도 여기는 외국으로 돼 있.
외국으로 돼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는 이게 아니 외환죄라는 걸 갖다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나? 아 저는 여태까지 그러니까 우리의 개헌이라 우리의 헌법이라고 하는 게 친위 쿠데타에 대한 생각을 제대로 안 하고 만들었다는 게 이번에 확연하게 드러났거든요.
그걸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laughs> 글쎄 말이죠. 아니 근데 실제적으로 여태까지 일어났던 게 거의 다 친위 쿠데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87년 이후로는 절대로 이제는 안 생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이게 문제가 됐던 거죠. 그래서 정말 네.
외환의 경우에도 제가 이제 로스쿨이나 사법고시도 했었고 로스쿨 다닐 때도 이쪽 공부하면 떨어지는 파트입니다. <laughs> 왜냐면 나올 일이 없고
나올 일이 없으니까.
나올 일이 없으니까.
이거는 더 이상 일어날 일이 없어. 이거 공부하는 거는 강약 조절 못하는 거 공부 못하는 애들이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 부분은 정말 배제돼 있고 저희가 상상하지 못하던 영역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좀 구멍이 있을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네. 아, 정말.
정말 우리가 살다 살다 이런 놈을 다 겪어보니까 말이죠.